안녕하세요. 호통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 오늘은 어, 식스지, 식스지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 좀 뭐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어, 뭐 당연히 뭐 파이브지도 아직 완벽하게 구축이 되지 않았는데 뭐 벌써 식스지를 이야기하냐 뭐 이렇게 이야기하실 수도 있는데, 어, 그렇죠. 어, 그 말이 맞습니다. 사실 파이브지도 에스에이, standalone이 아직 완벽하게 작동하는 거, 그리고 밀리미터 웨이브, 아주 파이브지에서 어, 말하고 있는 그러한 핵심적인 기술들이 완벽하게 구현되고 있지 않죠. 아, 아직은. 아, 그렇지만 어쨌든 저희가 이제는 조금 있으면은 또 식스지가 나옵니다. 이거는 뭐 기술뿐만 아니라 그러한 경제적인 그러한 어, 뭐라 그럴까요? 그러한 측면에서도 어, 그리고 이 이동통신 업계에서 어, 이 비즈니스를 이끌어갈 때 어, 이 어쩔 수 없는, 예, 어, 물론 식스지가 파이브지 때문에 약간 늦춰질 수도 있지만 표준은 어, 그 시간에 따라서 정확하게 흘러가고 있고, 그래서 표준이 나오면은 어, 그러면은 당연히 뭐 use case 같은 것들을 또 만들어낼 것이고, 그래서 파이브지에서 식스지로 넘어가는 어, 그러한 현상들이 또 발생하겠죠. 아, 아직은 좀 시간이 걸리겠지만 아, 식스지에 대해서 벌써 표준화 쪽에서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뭐 많은 벤더나 회사들도 지금 어, 식스지 벌써 뭐 어, 특허들도 쓰고 있고, 그렇죠. 그래서 어, 한번 다뤄보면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또 어, 이렇게 이야기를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어, 시작하기에 앞서서 어, 제 영상을 이제 뭐 이쪽 분야에서 벌써 일하고 계시는 분들, 아니면은 어, 뭐 전공을 벌써 하시고 공부를 하신 분들은 뭐 당연히 아실 겁니다. 제가 이렇게 다루고 있는 내용들이 되게 수박 겉핥기식의 내용들, 그냥 아주 간단한 컨셉들만 짚어주고 넘어가는 것인데, 이제 정말 아직 이동통신을 뭐 대학교나 그런 데서 공부하지 않았고, 어, 전자과 백그라운드나 뭐 computer science, computer engineering background가 없고, 어, 그런 분들이 보실 때 어떻게 보면은 어, 그냥 이 컨셉이 쉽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항상 예전에는 얘기했는데 요즘에 좀 얘기를 안 드렸는데, 이 영상들은 정말 뭐라고 그럴까요? 다, 말씀드렸듯이 수박 겉핥기 영상입니다. 그냥 컨셉을 아주 간단하게 쉽게, 아, 그렇게 그냥 이해만 시켜드리고, 그 안에 제가 정말 많이, 어, 많은 부분들을 생략시켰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모르는 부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 안에는 당연히 제가 뭐 전자과 출신도 아니기 때문에 그 하드웨어 쪽으로 내려가면은 제가 모르는 부분도 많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걸 다 아는 사람들도 없고, 사실 이 이동통신이라는 것이 반도체, 그리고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모든 것의 집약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모든 걸 알기도 쉽지도 않고, 어, 그냥 컨셉만 좀 어느 정도 제가 이쪽에서 일을 오래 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것이지 어, 꼭 어, 책을 사서 정확한 어, 이것에 대해서 더 깊이 공부를 하시고 싶으신, 싶으신 분들이 있거나 아니면은 만약에 대학교를 가거나 그러면은 더 자세한 내용들, 왜 이게 이렇게 동작을 할 수 있게 됐는지에 대한 것들을 배우게 되겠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 그리고 뭐 학교에서 교수님이 어, 제가 말했던 내용과 좀 다르다. 그러면은 구십구 점 구구구구구구 퍼센트, 어, 거의 백 퍼센트죠. 어, 교수님의 말이 맞, 맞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꼭 그렇게 좀 어, 이해해 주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들이 어, 이게 정말 뭐 이 이동통신의 전부다, 이것만 보면은 뭐 다 이동통신을 이해했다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 좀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자, 그래서 어, 식스지, 식스지에 대해서 오늘은 식스지 중에 뭐 RIS, 이거 뉴스에서도 좀 나왔는데 어, Reconfigurable Intelligent Surface라는 것을 이제 또 약자를 만들어서 알아이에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게 좀 핫한 이슈로 떠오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무엇인지 잠깐 또 아주 간단하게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마지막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백그라운드는 거창하게 나가는데 사실 알아이에스에 대해서 제가 막 기술적으로 이렇게 얘기해 드리는 건 별로 없고 컨셉만 아주 간단하게 이야기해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찾은 논문도 그렇게 deep하게 어, 설명을 하- 해주는 것도 아니고 아직 어, 이 알아이에스가 어, 완벽하게 구동돼서 어, 모르겠습니다. 어떤 lab에서는 벌써 만들어서 지금 실험을 하고 있을 수도 있는데 어, 그런 product를 제가 본 적도 없고 예, 어떻게 사용되는지도 아직은 그냥 어, 그런 슬라이드나 그런 paper에서만 볼 수밖에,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어, 그런 아주 간단한 이 알아이에스가 뭔지에 대해서 어, 마지막에 좀 아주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식스지, 아, 한숨을 쉬고 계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파이브지 뭐 속도 빠를 거다 뭐 그랬는데 안 되지 않냐, 그쵸? 자, 그래서 식스지에 가면은 더 빠른 속도를 원한다라고 당연히 가겠죠. 뭐 더 적은 delay, 더 빠른 속도. 자, 그리고 또 이야기하고 있는 게 이제 그 에이아이, 그쵸? 요즘에 뭐 챗 지피티도 있고 뭐 어, 에이아이, 뭐 machine learning, 그쵸? 뭐 autopilot도 있고 뭐 여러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당연히 이동통신도 가장 기술을 선도하는 어, 그런 그러한 어, 기술군 중에 하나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에이아이, 엠엘, machine learning이 또 들어가겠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알아이에스라는 것도 지금 되게 핫하게 이 키워드 중에 하나가 떠오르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가 이 Tera Hertz, 예, Tera Hertz. 그러니까 더 high frequency, 지금 쓰고 있는 millimeter wave보다 더 어, 높은 frequency 영역대에서 어, 데이터를 쏘겠다. 그러면은 더 큰 대역폭, 그죠? 파이프가 더 커지겠죠. 그죠? 어, 그래서 그런 키워드를 가지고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죠. 자, 그러면은 자, 그러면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이 이제 이 Tera Hertz. 이걸 보자마자 많은 분들이 우려를 하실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아시다시피 한국에서, 특히 한국에서는 millimeter wave가 이야기가 많았죠. 그리고 결국엔 정부가 그 millimeter wave의 주파수 주, 어, 영역대를 다시 다 걷어오겠다. 그리고 걷어온 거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벌써. 어, 그 빌려주는 건데 제대로 그것을 사용하지 않고 통신사들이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어, 너희들이 투자하지 않을 거면은 내가 다시 다 가져올 것이다 라고 해서 그렇게 지금 어, 일이 진행되고 있다고 하는데, 뭐 그건 한국뿐만 아니라 모든 지금 전 세계가 똑같이 겪고 있는 문제입니다. 어, 그 millimeter wave에 대해서. 근데 그거보다 더 높은 영역대, millimeter wave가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데가 여기 보시면 이십팔 기가헤르츠 요, 요 영역대죠. 요 영역대 이십육, 이십팔 요쪽에서 지금 millimeter wave대를 쓰고 있는데, 이 Tera Hertz, 그러니까 Tera Hertz까지는 쓰지 않고 거기는 이, 이 되게 높거든요. 근데 이제 Tera Hertz에 보면 sub Terahertz range를 지금 식스지에서 쓰겠다라고 지금 에릭슨에도 있고, 그 다음에 노키아 웹페이지도 보니까 한 이쪽 영역대를 바, 바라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쓰리지피피에서 어, 이 구십 기가헤르츠랑 삼백 기가헤르츠 요 사이를 지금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쪽이죠. 여기 구십에서 삼백 요 사이. 여기를 이제 어, 어, 새로 그 식스지에서 쓰겠다. 그렇죠? 어, 지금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도 못, 제대로 못 쓰고 있는데 이렇게 높이 올라간다고? 라고 이제 질문을 던지시겠죠. 그러면 왜 그런 어, 문제가 있느냐? 왜 millimeter wave가 도대체 뭐가 문제가 있길래 어, 제대로 써, 쓰여지지 않고 있느냐? 제 채널을 보시거나 이 이제 이동통신 쪽에 조금이라도 어, 그 공부를 하셨, 하셨거나 뭐 뉴스라도 보면은 바로 나오죠. 그 이유는 바로 아주 이 바로 이거죠. Frequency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이 coverage, 그죠? Coverage가 어떻게 되느냐 보시면은 아, 이 여기 low frequency 이 기가헤르츠, 그렇죠? 스펙트럼이 이렇게 mid range, 그렇죠? 그리고 이제 올라가면 high frequency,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이야기, 이야기하고 있는 millimeter wave 이십육, 뭐 이십팔 기가헤르츠, 그다음에 만약에 삼백 기가헤르츠 이쪽으로 가겠죠, 더. 자, 그러면 available bandwidth, 그 파이프입니다. 데이터를 실을 수 있는 그 사이즈가 점점 더 커지는 거죠. 그러니까 속도가 훨씬 빨라지는 거죠. 일로, 일로 가면 갈수록. 그렇죠? 그렇지만 coverage는 기하급수적으로 떨어집니다.
그리고 이게 coverage뿐만 아니라 벽 투과율, 그렇죠? 이게 빌딩이 있거나 아니면 벽이 있으면은 그 투과도 잘 못하게 됩니다. 높은 frequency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그, 그게 안 되거든요. 그러면은 왜 문제가 millimeter wave가 문제가 되느냐? Millimeter wave site를 깔았더니 속도는 빨라지는데 속도가 빨라지는 게 바로 그 안테나 앞에서만, 그렇죠? 안테나가 보여야 되는 뭐 line of sight라고 그러는데 그 아무것도 그 안테나와 나 사이에 그런 장애물이 없을 때 그때만 어, 이 속도를 받을 수 있고 만약에 조금이라도 움직이거나 뭔가가 막고 있으면은 데이터를 어, 그 시그널을 제대로 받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은 그냥 차라리 뭐 mid band, 그렇죠? 여기 mid band에 있는 이 frequency를 받, 이, 이 frequency를 써서 데이터를 받는 게 더 빨라지는 그러한 이상한 현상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것을 없애기 위해서는 정말 많은 숫자의 millimeter wave site를 건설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많은 안테나를 어, 여기저기 다 설치하려면 돈과 뭐 환경 문제, 그렇죠? 뭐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어, 그렇게 못하고 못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게 이제 가장 큰 어, 단점이고 그것을 뭐 해결하기 위해서 beamforming과 아, 그렇죠? massive mimo beamforming을 이용해서 뭐 coverage를 늘리겠다. 그 빔을 계속 그 어, 움직이는 사용자를 향해서 쏘겠다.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왔는데 아직도 어, 완벽하게 그 문제들이 이 beam, beamforming을 이용했음에도 불구하고 해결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아주 간단한 예를 들어보면은 이 multi-path, multi-path, 그렇죠? 뭐 multi-path라는 게 있는데 path는 길이죠. 그렇죠? Multi는 여러 개의 길. 그래서 원래는 아시다시피 이게 지금 현재 mid band나 뭐 low band를 쓰면은 여기서 이 라디오 어, 사이트에서, 그렇죠? 이 G node B, 뭐 E node B 여기 사이트에서 라디오를 이렇게 쏘죠. 쏘면은 만약에 여기 아무것도 이렇게 막는 게 없으면은 이렇게 직선으로 쭉 오겠죠. 이걸 line of sight라고 그러는데 엘오에스라 해서 어, 바로 받을 수 있는데 근데 이 path, path가 path가 요것만 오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오기도 하지만 여기서 reflect, 그렇죠? 반사되는 거죠. 왜냐면은 전파 전파라는 것이 한쪽으로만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렇게도 갈 수 있고 이렇게도 갈 수 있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전파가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갈 수도 있고 뭐 이런 거를 이용해서 여러 개의 빔을 만들 수도 있는 거고요. 그렇죠? 그래서 이 multipath가 이용, 이용을 해서 어, 더 많은 데이터를 어, 보내거나 아니면은 뭐 reliability 같은 데이터를 중복적으로 보내서 뭐 drop되는 패킷을 다시 또 안 보내도 되는, 그래서 delay time을 줄일 수 있는 뭐 어, 이런 좋은 순작용이 있는데 자, 만약에 millimeter wave나 Tera Hertz 더 심지어 더 높은 frequency로 가면은 이게 갔다가 reflect가 안 됩니다. 갔다가 그냥 끝나는 거죠. 여기 부딪히면은 부딪히는 순간 그냥 없어집니다. 그렇죠? 그래서 line of sight에 있어야지만 데이터를 받을 수 있는데 만약에 여기에 또 하나의 장애물이 있으면은 이 어, 라디오를 아무것도 받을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어, 이렇게 예를 들어봤는데 그러면은 이거에 대한 솔루션을 내놓고 식스지를 이야기를 해야 되겠죠. 그렇죠? 파이브지도 지금 해결을 못했는데 그럼 식스지는 이거 이렇게 높이 frequency를 올려놓고선 그냥 어, 파이브지, 파이브지처럼 millimeter wave처럼 그냥 그렇게 방치할 거냐? 그래서 나온 게 이제 이 RIS, 그렇죠? Reconfigurable Intelligent Surface, 그렇죠? 그래서 뭐 다시 configure, 뭐 이게 configure를 다시 할 수 있는데 어떻게 뭐 intelligent하게, 그렇죠? 그리고 어떤 surface, surface가 그렇게 intelligent하게 뭐 reconfigure 할 수 있다. 그래서 이게 무슨 소린가? 아주 간단하게 이야기해드리면은 어, 이건 좀 비약이 좀 심하긴 하지만 아주 간단하게 이야기해드리면은 약간 반사파 같은 겁니다. 반사판, 예, 반사판. 그래서 여기 예를 들어 보면은 handset이 이렇게 line of sight 이렇게 딱 보일 때 데이터를 받을 수 있죠. 자, 근데 여기에 이렇게 벽이 있고 벽이 있으면은 이 친구는 못 받습니다. 이 데이터를. 그렇죠? 이거 갈 수가 없으니까요. 근데 여기다가 알아이에스를 여기다 부착을 하면은 반사가 돼서 이렇게 어, 어, 이 라디오를 받을 수가 있다. 이 시그널을 받을 수 있다. 그렇죠? 근데 여기가 이제 벽처럼 이 시그널을 흡수해버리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뭔가 특별한 어, 특별한 재질로 만들어야 될 것이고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여기 intelligent가 있죠. 그냥 반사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아주 간단하게 반사만 해주는 그런 무슨 거울 같은 게 아니라 이 안에 이제 반도체들이 들어가, 소자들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그 어, 반도체들이 어떠한 그런 시스템과 어, 연결이 돼서 어, 이 라디오를 받았을 때, 이 라디오를 받았을 때 그것을 다시 어, 재구성할 수 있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 보시면 이 논문에서 제가 이제 발췌해 온 겁니다. 완전히 copy paste 해온 어, 내용이죠. 어, 제가 뭐 바꾼 내용도 아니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어, phase를 shift 한다. 그죠? 그 frequency 이렇게 있으면 이 phase, time, time을 shift 해줘서 왜 time shift를 하냐, 이, 이 phase shift를 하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beamforming을 할 때 이 phase shift를 많이 하죠. beamforming의 어, direction을 옮기거나 아니면 빔의 사이즈를 어, 줄였다 컸다 하게 만드는 어, 그럴 때 이제 이 phase shift를 하, 사용하는데 이 phase shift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자체 스스로. 그렇죠? 그래서 어, 이 시그널이 어, 보시면은 reflected signal이 어, reconfigure 될 수 있다. 그렇죠?
그리고 direction이 자기 원하는 direction으로. 그러니까 여기다 여기에서 이 받은 어, 라디오를 그냥 바로 똑같이 보내주는 게 아니라 뭔가를 어, 여기서 바꿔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이제 뭐 reconfigurable intelligent라는 말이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intelligent라는 말이 들어갔으니까 아마 어, 사람의 어떤 그런 어, 사람의 개입이 필요 없이 어, 에이아이나 어, machine learning을 이용해서 어, 자동적으로 예를 들어서 사람들이 움직이면은 그것에 맞춰서 여기서 이 빔이 이쪽에서 반, 반사되는 빔이 그 폰을 따라다, 따라다닌다거나 아니면 시그널이 약하다, 좀 멀리 떨어지는 것 같다 그러면은 이 빔에 반사되는 빔의 길이를 좀 더 길게 해주거나 뭐 그런 기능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반사판이 들어가는 거겠죠. 그렇죠? 그리고 이러한 반사판은 뭐 빌딩에도 부착할 수 있고 뭐 집에도 부착할 수 있고 뭐 가로등, 가로등에도 부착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을 어, 붙여서 사이트를 이제는 더 이상 많이 만들지 않아도, 그렇죠? 이제는 그러한 millimeter wave나 Tera Hertz를 가능하게 하는 그러한 라디오 안테나를 많이 안 달아도 어, 이러한 어, 값싸고, 그렇죠? 전력도 전력도 소모가 적다고 합니다. 그 논문에서 보면은. 그래서 어, 전력도 적게 들어가는 이러한 장치들을 어, 여러 곳에 세워놓으면은 어, 이러한 그러한 어, multipath 문제나 아, 그런 coverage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라고 지금 이 논문에서도 이야기하고 있고 이 RI, RIS 그 뭐 구글에서 찾아보시면 많이 나옵니다. 유튜브에서도 보니까 뭐 에릭슨이나 노키아에서도 어, lab에서 보니까 저도 이제 좀 찾아보니까 어, 이런 것들에 대해서 lab에서 뭔가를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러한 장비들이 또 additional한 장비들이 나오면서 어, 이 Tera Hertz가 정말 쓸 수 있도록 만들려고 지금 노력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아, 궁금하시면은 여기 이, 이 논문 한번 찾아보시면은 나오거든요. 이게 보니까 공짜 논문이더라고요. 제가 찾아보니까 그냥 다운받아서 읽어보실 수 있는데 되게 복잡한 내용도 아니고 되게 뭐 이 RIS, 알아이에스가 나온 백그라운드, 알아이에스가 무엇인지 그리고 약간의 간단한 뭐 실험 데이터 뭐 그 정도이거든요. 그래서 되게 막 무슨 엄청나게 복잡한 막 수학 공식도 나오는 것도 아니고 어 그냥 어 그런 introduction 같은 어 그런 논문이죠. 그래서 찾아보시면은 어 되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어 특히 이쪽으로 공부하시려는 학생들이 있으시면은 한번 어 아마 어쩌면 벌써 하, 한국 어, 한국 대학원에서도 많이 아마 이쪽으로 연구를 하고 있을 겁니다. 워낙 트렌드를 잘 따라가기 때문에 한국 대학원생들이 어, 그렇기 때문에 뭐 모르겠습니다. 이게 정말 나와서 아마 millimeter wave에도 쓸 수 있겠죠. 이게 나오면은. 그러면은 정말 이제 그런 어, 그 약점들이 파이브지나 식스지의 약점들이 좀 많이 커버가 되지 않을까라고 좀 기대가 되는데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예, 우선은 뭐 기다려 봐야겠죠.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RIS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 말씀드렸고요. 네, 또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